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직장인들이 각자의 직장의 생활을 하면서 시간에 많이 구애받지 않고 종가에서 내 후보 선수들 중에서 딱 매수의 관점, 타점이 됐을 경우 매수를 하는 그런 아주 좀 따라하기 쉽고 또 손절이 우리 두렵잖아요. 열 번 매매했을 때 아홉 번 수익, 한 번 정도는 내가 리스크만 관리할 수 있는 손절, 즉 평단 조절하는 그 비율이라든지 해서 열 번 매매했을 때 아홉 번 이상이 무조건 수익 나게끔 하는 그런 기준이 세상에 없을까? 기계적으로 그냥 생각 없이 그냥 기술적인 자리만 매매해서 수익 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다시 꿀팁 하나 또, 어, 소개해드립니다. 자, 한국 주식이 보통 강하게 오르고 그 다음에 급락 강하게 들고 또 올렸다가 눌렀다가 하죠. 이 오르는 시간은 불과 한두 달, 내리는 구간, 횡보하는 구간은 막 일 년 뭐 이러다 보니까 사실 우리가 이기는 게임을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거는 인정. 그렇지만 우리가 여기서 올려내서 요럴 때 수익을 낼 수도 있으나 어, 제가 말씀드린 건 손절을 하지 않는 매매를 해야 되니 요런 구간에서 매매하는 거는 일단은 다른 매매 기준, 손절을 생각하는 매매 기준으로 접근해야 될 것 같고요. 여기서는 손절을 하지 않고도 평단 조절하면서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그 계산법이 어느 정도, 어, 통합니다. 가격을 조정을 줬는데 고점은 사십 퍼센트 조정, 그리고 사십 퍼센트 이 조정을 깨고 밑으로 더 내려가면서 줄줄줄 밀리는 신저가를 경신한 애들이 있어요. 근데 그 경신하다가 어느 순간 그 신저가 경신하다가 갑자기 그런 구간에서 시가가 딱 만들어지면서 꺾어서 확 들어올리는 십사 퍼센트 이상의 캔들이 만들어지면 이는 우리는 좀 과감하게 이 캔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수익을 창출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돈이 들어왔습니다. 에너지가 들어왔습니다. 그럼 이 시작한 이 시가, 이 에너지가 들어온 자리는 지지가 되는, 반등이 되는 자리 혹은 하락을 멈추게 하는 자리가 되고요. 다시 이 자리가 다시 이탈이 나오더라도 또 다시 오르면서 이 매물대는 저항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은 눌림을 줬을 때 이 시가를 처음으로 이탈한 캔들의 종가 매수를 하면 흔히 N자 반등이라 말하는 짧은 시간에 큰 상승을 볼 수 있고요. 만약에 여기 자리를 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반등이 부족하면서 훅 눌리면 이 에너지는 계속 살아 있습니다. 눌려지다가 일 차 매수를 하고 십오 퍼센트가 더 하락한 구간을 또 훼손할 때 첫 번째 캔들에서 종가 매수를 진행하면, 어, 수익이 나는데요. 평단은 조절해야 되겠죠. 일 차 매수 백만 원, 이 차 매수는 이백만 원 두 배를 접근을 하면 튀면서 반드시 또 십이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줍니다. 왜냐하면 이 기준의 시가 언저리까지 오르면은 십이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이상의 수익은 어느 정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은 포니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경영권 분쟁으로 강하게 올랐고요. 그 다음에 자율주행 사업 어쩌고저쩌고 포니 에이아이 뭐 이런 느낌으로 해서 올랐고, 단기적으로 쭉 상승의 흐름은 자, 삼백삼십 퍼센트를 쉴 사이 없이 일단 올렸어요. 자, 쌍봉 그리고 떨어지는데 사십 퍼센트 조정 줬습니다. 주요 지지가격 이 번, 주요 지지가격이 이 자리죠. 또 하한가로 이탈했어요. 이런 차트 제가 실시간 방송 통해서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어쨌든 최근 그 차트 유형 보여드리고 있고, 자, 이탈 이탈 신저가에서 신저가에서 시가를 형성한 캔들이 있습니다. 십육 점 육 퍼센트예요. 그러면 이 캔들에 이 캔들의 시가를 처음 해서 난 캔들의 일 차 매수, 반등하면 익절인데 이렇게 한 번 더 꾹 미루는 경우도 있어요. 괜찮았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 차 매수 백만 원, 이백만 원 평단이 대략 이쯤 될 거예요. 그러면서 튀면서 짧게는 이 기준의 시가까지 한 십사 퍼센트, 많게는 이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주는데 이 걸리는 시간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 네, 한, 한 달이 걸리지 않습니다. 차에. 자, 저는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요, 하나의 캔들을 가지고 이 사 년, 오 년치를 이 기준에 부합되는가를 다 보여드리는 그 작업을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벌써 일 년, 이 년, 일 년 이 개월의 시간이 지금 진행이 됐고, 금, 토, 일, 공휴일마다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성공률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에게 이것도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실시간 방송 안에서 제가 이렇게 성공률, 그리고 수익 나는 구간, 일 차, 이 차, 삼 차 매수의 수익 나는 구간들 다 보여드리고 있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생각에, 아, 이거 과거의 걸 가지고 공부해서 미래 거를 수익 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어, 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거래가 크게 터졌다, 경신했다, 대금이 터졌다라는 거를 보면서 접근하죠. 그것도 하나의, 어, 매매 이전에 과거의 매매 기준, 매매 것들을 통계를 내서 이제 보는 건데, 그 가지고는 죽었다 깨어나도 절대 수익 못 냅니다. 거래가 터진다 해가지고 수익이 나지 않, 않아요. 근데 저처럼 거기다가 플러스 일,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뭐 요거, 요거 더 넣고 요거 좀 넣고 요거 빼고 넣고 빼고 넣고 빼고 해서 요런 자리에서는 열 번 매매했을 때 아홉 번 수익이 납니다라는 기준을 만들면은 돼요. 그게 바로 이거예요. 물론 다른 매매 기준도 많이 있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중에 하나를 보여드린다면 뭐 이런 것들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일 년 이 개월 동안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이런 내용까지 그냥 실제로 이렇게 실시간 영상 통해서 다 이렇게 남긴다는 거는 그만큼 확실하다는 거예요. 그만큼 팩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계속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지, 한두 개 몇 개 맞춰가지고 이렇게 된다라는 그런 얼빠진 그 생각으로 이렇게 애매하게 이렇게 한다면은 제가 이렇게까지 통계를 다 남겨가지고 여러분들 보여드릴 수가 없죠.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는 공부를 하고자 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만약 공부를 하시고자 하는 열정이 없고 불로소득이라고 늘 주식은 불로소득이니 공부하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돈은 계속해서 저같이 열심히 하는 사람들, 그리고 저와 같이 공부해서 지금 계속해서 공부해서 수익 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의 주머니 속으로 여러분 돈이 들어가는 거니까 분발하셔가지고 나도 이제 나도 수익이 낼래 하시는 분들은 공부를 해보십시오. 수익 납니다. 근데 공부는 한두 개 가지고는 알 수 없어요. 정확하게 교과서가 천 페이지면은 여러분들 백 페이지까지 보고 시험 치지 않죠. 천 페이지면 최소한 구백 페이지는 보시고 최소한 두 번은 보시고 교과서를 보시고 공부하시고 시험을 치죠. 마찬가지입니다. 예, 제 영상은 최소한 육 개월치에서 일 년치는 보시면서 테스트 매매하시면서 하시는 것이 필요하고요. 만약에 나는 도저히 안 되겠다, 예, 저는 어, 마늘을 먹으면서 굴에서 계속 있으면서 사람이 되기 위해서 굴에 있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게으르신 분들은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자, 부지런한 분들에게는 저는 항상 응원해드리고 계속해서 옆에서 공부를 같이 공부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